아빠, 신발 좀 신겨줘.
음, 이렇게 하고 먹으면 되지.
집중해라고. 어, 누가 찢었는데?
예은이가 달려가 보세요, 아빠.
저기야.
그래, 달리세요.
아빠, 나 그릇 밀어줘.
아빠 없어서 다른 데 간 거야? 여기서 오빠들이랑 놀아야지. 응? 김이야, 오빠들이랑 놀아야죠.
응? 아니요. 아이고, 내 거, 그릇 할 건데 아빠가 안 밀어줘서.
<laughs> 다른 사람, 다른 사람들도 좀 타야지.
아빠.
동생들도 타고.
아니, 나 많이 안 타도 조금만.
<laughs>
어. 야, 다른 데들은 잘해줘, 그래도.
그러게 공 들고 저 밑으로 수영장 쪽으로 내려가는데? 먹어봤어? 맛이 어때? 그냥 먹을만해?
나는 잘 모르겠다, 이제. 제시는 가졌다고 하는데.
김이현 받으세요. 받으세요.
가온이, 아빠가 가온이한테 주잖아. 가온이.
잘 올라가네, 이현이.
아빠도 같이 타.
아빠도? 주영아, 네가 발로 밀어도 돼.
아니, 나 잘 아빠 불안하다고. 아빠 받아줘.
잠바 벗을 거야? 가온이. 야, 쓰러뜨리면 지는 거야. 주영이가 졌어. 앉아가지고 꼼지락 꼼지락 딸내미는.
노는 것도 틀려서, 아,
남자아이들은.
하나도 힘들다, 저거. 아유, 저는 뛰는 거.
김이현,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예?
했어.
뭐 만드는 거예요? 안 추워요?
응.
재밌어?
아, 그, 아빠 벌레 있어.
벌레 있어요?
아빠 우리 산책 가자.
산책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
저기 멀리 가자.
하트도 있네, 저기. 하트에서 사진 한번 찍어요. 와, 터널 한번 들어가 보세요. 뜨거워요? 안 뜨거워요? 아빠 한번 봐보세요. 이현아, 하트 가운데 서봐. V 해봐. 아빠 보고. 됐어요.
이렇게 하고 된장찌개.
어, 팽이버섯.
아빠 이것 좀 봐라. 아빠 이것 좀 봐라.
팽이버섯,
아이고, 잘 먹어요. 많이 먹어야 돼요.
김치.
네.
많이 먹어야지 다음 주에 또 가요.
아, 음. 바다, 다음 주에는 바다 가서 내가, 내가 낚시해서 단송동 잡았다.
뭐 한다고?
팽이,
감성공단인데.
진짜?
팽이버섯 같은데 탔어.
응. 샀어?
다 탔어.
이건 그게 더 맛있다.
난 엄마랑 여행 갈 거다.
그래라.
그리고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.
응, 바삭바삭해, 진짜.
시다. 소세지 이거 구워놓고 김미연이 안 먹어가지고.
나 소주
저 먹을래요.
좀 이따 올려?
이것도 얼마나
응.
먹을래요. 저 먹을래요.
이거 따뜻하게 하고 먹어야 돼.
예.
이 젓가락으로 볶아봐.
응?
볶아봐.
이거 받쳐지지 않는 상태에서, 씨.
<laughs> 볶아봐. 어, 연기가 올라오고.
아, 안 했어.
왜 저래? 왜 저래, 김, 김이야?
다시 웃어봐, 이현아.
방금 바보 같았어.
다시 웃어봐.